제가 오늘 스크래쳐에 대해서 너무 몰라가지고 좀 알고 싶어서 왔어요. 괜찮죠?
네.
당황스럽죠, 이렇게 오니까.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스크래처라고 하면은 고양이가 그냥 긁으니까 우선 스크래처가 왜 필요해요, 고양이한테?
일단은 고양이들한테 스트레스 해소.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에 자기의 체취를 여기다 묻혀요. 종이에다가. 그러면 얘가 어떻게 자기의 보금자리가 돼요.
아, 그래서 고양이들이 맨날 여기 위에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종이로 된 것도 있고, 저렇게 삼줄로 된 것도 있고, 된 것도 있고, 그다음 면으로 된 로프로 이렇게 감아놓은 것도 있어요.
아, 그거 알아요, 로프.
예. 되게 로프 같은 경우는 되게 캣타워에다가 이렇게 중간에 많이 감아주죠. 무슨 말인지 알죠? 양반향. 양반향이 있기 때문에 카펫도 좋아하는 애들이 있고 또 종이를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되게 제가 알기로는 고양이들은 이 손에 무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종이를 많이 좋아해요.
아, 그러면 다른 뭐 합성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손에 좀 더 강한 마찰이 있을 수 있다는 거네요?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다도 그 제품을 어떻게 비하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또 근데 또 유독 그렇게 고양이들 중에서 좋아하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양반향.